빅재미를 활용한 데이터 검정 시작하겠습니다. 빅재미로 전처리가 완료된 데이터를 이용해 독립성 검정 블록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검정할 변수들을 선택 후 원하는 검정 유형을 설정하고 적용하면 통계량, 자유도, P값, 검정 결과 등 다양한 결과를 표를 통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. 가설 검정 결과 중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누르면 빈도 테이블과 그래프가 출력되어 좀 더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는 정규성 검정입니다. 앞서 독립성과 같이 변수와 유형을 선택한 다음 적용하기를 클릭하면 컬럼별 통계량과 P값, 검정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원하는 변수의 검정 결과를 누르시면 우측에 두 개의 그래프가 나타나는데요. 정규성 검정 막대 그래프와 QQ plot으로 컬럼별 정규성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빅재미를 활용해 손쉽게 데이터 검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키포인트 첫 번째, 표로 정리된 검정 결과. 두 번째, 원하는 검정 결과를 그래프로 한눈에 확인.